고2 수학2 첫 번째 시간. 자, 이제 내신 첫 번째 시간이고, 자, 지금부터 하는 내용 처음에는 되게 쉬울 거야. 쉽고 그리고 니네 다 아는 내용인데 아는 것들을 계속하는 이유는 몸에 익혀야 돼서야. 알겠지? 자, 그리고 야, 수학은 머리에 익히는 게 아니라 몸에 익히는 거야. 그래서 지금부터 몸에 익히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니네들한텐 이제 딱 문제 그 책을 세 권씩 들고 다니면 돼. 바로 뭐냐면 노트, 그 다음에 오늘 받은 이거 1권, 그 다음에 이제부터 이제 모의고사 또 할 거여서 이제 이 받은 모의고사까지 같이 할 거야. 알았지? 그리고 이 모의고사 숙제가 같이 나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도록 하자. 그리고 숙제양이 조금 많아. 알겠지? 숙제양이 조금 많아. 자, 이제부터 그냥 처음부터 볼게. 자, 노트. 우선 개념 노트를 봐. 개념 노트. 빨리빨리 넘어가자. 알겠죠? 너무 뻔한 거 너무 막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1번 봐. 1페이지 봐. 1페이지. 1페이지부터. 자, 이제 해볼게. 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 함수의 극한. 자, 만약에 이런 게 있어. limit x가 a. 자, 이게 무슨 뜻이야? 라고 하면 니네는 이렇게 얘기하면 돼. 이거요 라고 얘기하면 돼. 알았지? 자, 이거는 곧 무슨 얘기냐면 얘는 a를 기준으로 해서 a의 좌극한과 우극한을 합쳐서 얘기하는 거다 라는 뜻이야. 이건 뭐야? 이거요. 이렇게 얘기해주면 돼. 그래서 limit x가 a의 좌극한과 limit x가 a의 우극한을 의미한다 라는 걸 알고 있으면 돼. 자, 그래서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게 y는 x분의 1의 대표적인 이야기인데, 자, y는 x분의 1 이렇게 써있고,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다가갈 때 x분의 1은 뭘로 다가갑니까? 라고 물어보면 얘는 분모가 한없이 0으로 다가가니까, 야, 분모가 한없이 0으로 다가가니까 얘의 값은 0분의 1, 분모가 한없이 0으로 다가가. 그럼 전체 값은 한없이 커지거든? 2분의 1분의 1, 3분의 1분의 1, 4분의 1분의 1, 그러면 2, 3, 4, 5 이렇게 커진단 말이야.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됐지? 자, 그래서 얘를 아, 무한대요 이렇게 쓰면 돼? 안 된다고 이게. 알겠죠? 왜냐하면 이거의 의미가 <laughs> 이렇게 써서 0보다 작을 때 0보다 클 때로 나눠줘야 되고, 0보다 약간 작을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나가니까 이렇게 써야 되고, 0보다 약간 클 때 무한대라고 써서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요 라고 써주면 된다. 알았지? 자, 지금 우리 하나 배웠다. 하나, 뭐? 이건 무슨 의미야? 얘에 대한 이야기다. 알았지? 자, 따라서 1페이지. 1페이지. 자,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좌측으로 다가가는 값과 우측으로 다가가는 값이 같아야 돼. 알겠죠? 자, 따라 3번에 극한값 존재 얘 박스 치고, 제일 밑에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fx가 알파란 이야기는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이 둘 다 알파란 뜻이다. 거기 제일 밑에 박스 치고, 자, 즉 다시 이거 해볼게. 봐봐, 이렇게 1, 이게 7, 6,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여기의 값이 3이야. 자, 근데 이게 fx야. 자, 그러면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좌극한 값, 좌측 값은 뭐로 다가냐면 f가 1의 좌측 값, 1의 좌측 값은 뭘로 다가가? 7로 다가가지. 그치? 자, 그리고 limit x가 1의 우측 값은 fx가 1의 우측 값, 우측 값은 뭐로 다가가? 3으로 다가간다 라고 봐주면 되겠지. 근데 얘는 7보다는 약간 크니까 7 플러스 0 이라고 쓰면 돼. 그치? 얘는 3보다는 약간 작으니까 3 마이너스 0 이렇게 쓰면 된다. 알겠죠? 그리고 f1의 값은 몇이야? f1은 6이다 이렇게 쓰면 돼. 자, 그러면 질문 다시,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fx의 값은 뭐야? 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얘는 무슨 뜻이야? 얘네 둘이 줄임말이잖아. 그러면 좌극한은 7로 다가고 우극한은 3으로 다가니까 얘는 뭐로 다가간다고 쓸 수 있어? 뭘로 다가간다고 쓸 수가 없지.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쓰고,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따라서 어때야 된다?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limit, 즉 x가 a라는 값으로 다가갈 때 fx의 값이 하나의 값으로 다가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때야 돼? 이거의 의미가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좌측 값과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우측 값이 같아야 한다. a보다 약간 작은 값, a보다 약간 큰 값이 같아야 한다. 얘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거야. 얘를 a라고 표현하고 a보다 약간 작은 값, a보다 약간 큰 값. 얘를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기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쉽거든. f의 a보다 약간 작은 값과 f의 a보다 약간 큰 값이 두 개의 값이 같다. 얘를 극한값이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극한값이 존재할 전제 조건은 뭘까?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이 같은 값으로 다가야 돼. 자, 그러면 이제 봐라. 잘 봐. 이제 우리는 만약에 이렇게 써서 이렇게. 자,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그치. 좌측 다가는 값, 우측 다가는 값 같은 값으로 다가니까 극한값이 존재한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자, 그러면 좌측 다가는 값과 우측 다가는 값이 똑같다고 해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이건 그렇게 볼 수 없어. 왜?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하나의 값으로 같아야 돼. 좌측 다가는 값, 우측 다가는 값이 같아도 하나의 값으로 같아야 한다. 알겠지? 하나의 값으로 같아야 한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런 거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아니다. 알겠지? 자, 얘 아니다. 얘는 맞다. 이거에 대한 얘기가 첫 번째 했었던 이야기다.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 얘들아 이거 봐봐.
잘 봐. 다시. 야, 니네 이거 답 연습장 꺼내봐. 그리고 이거 답 좀 써줘. 알았지? 이거 답 좀 써줘. 자, 이거 답 좀 써줘. 자, 연습장 없는 사람 손들어. 자, 해볼게. 자, 이거 답 써봐 라고 하면, 야, 니네들 이렇게 쓸 거 아니야? 야, 얘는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쓰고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맞지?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쓸 거야? 이렇게 써서 limit x가 1의 좌측값으로 다가갈 때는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쓰겠지. 그치? 그리고 limit x가 1의 우측값으로 다가갈 때는 얘를 뭐라고 쓸래? 플러스 무한대 이렇게 쓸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지? 자, 그런데 아, 여기까지 알겠어. 그래, 알겠어. 자, 그런데 그러면 얘를 뭐라고 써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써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쨌든 얘는 수렴하지 않으니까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다. 맨날 이렇게 배워. 알았지? 자, 그리고 다시 얘기해볼게. 그럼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1의 제곱분의 1. 자, 얘는 뭘로 다가가는지 해보자. 얘는 뭘로 다가갈까? 자, 이제부터 되게 중요한 어려운 얘기가 나와. 되게 중요하고 어려운. 자, 했어? 자, 잘 봐. 얘는 생각해보자. 1보다 약간 크면 얘는 이렇게 limit x가 1보다 약간 크면 얘는 0분의 1인데 양수지. 그래서 플러스 무한대야. 알겠지? 자, 그리고 limit x가 1보다 약간 작으면 얘는 마이너스 0의 제곱분의 1이야. 맞아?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무한대인데 양수니까 플러스 무한대야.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겠지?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는 답이 뭘까? 무한대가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자, 이제 문제 쓸게.
3차 fx가 있어. 알겠지? 자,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가 1인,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fx가 있다 라고 써있어. 자, 그리고 기역에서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fx분의 x 플러스 1의 값에 절대값을 씌운 게 얘가 무한대가 된대. 알았지? 자, 그리고 니은에서 limit x가 3으로 다가갈 때 fx분의 뭐 x 마이너스 1의 값이 무한대가 된대. 알았지? 그때 fx를 구할 거야. 해보자. 시작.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거 생각해봐봐. 잘 봐. 야, 이거는 3에 좌극한, 우극한 둘 다 무한대라는 뜻이야. 알았지? 근데 2는 2를 넣어주면 어쨌든 0분의 1꼴이라는 얘기야. 자, 3 넣어주면 0분의 상수의 꼴이라는 얘기야. 0분의 상수의 꼴이라는 얘기야. 그래야지 따라서 무한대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3차지. 자, 그러니까 fx 자체가 어떻게 생겨 있어야 되냐면 fx가 0분의 상수 2를 넣었을 때 0이어야 돼. 3을 넣었을 때 0이어야 돼. 근데 그냥 3을 넣었을 때 그냥 플러스 무한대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플러스 무한대여야 되니까 얘는 제곱이면 돼. 알겠지? 근데 2를 넣었을 때는 우극한은 플러스 무한대, 좌극한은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뜻이야. 그거의 절대값을 씌웠다는 얘기거든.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그래서 아, 얘는 하나의 근이라는 뜻이고 얘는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야. 되게 어려운 문제야. 이게 바로 요번에 시험에 나왔던 문제야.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그리고 이게 바로 니네들 시험에 나올 만한 얘기야, 이제부터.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돼? 이해가 되지? 야, 얘 이거 이해해야 돼. 야, 잘 봐. x가 1로 다가갈 때 이렇게 써 있어. 그러면 얘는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야. 알았지? 그런데 얘한테 절대값을 씌웠어. 그럼 무조건 플러스 무한대가 돼서 그래서 얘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제곱일 때는 얘는 그냥 플러스 무한대가 된다는 뜻이야. 알았지? 이걸 이용해서 옛날에 수렴하는가 발산하는가를 맨날 그렇게 질문하다가 이제는 이렇게 질문하기 시작했어. 알겠죠? 따라서 이걸 써놔야 돼.
알았지? 자, 이거 써놓고 외워. 자, 이렇게 써놓으면 아, fx가 이런 뜻이구나. 이건 문제 하나 써놓고 외우자. 자, 어디다 써놓고 외울 거냐면 2페이지 제일 아래 쓰고 외우자. 2페이지 제일 아래.